반갑다. 나는 모든 인생을 즐기고 있는 권대호입니다. 오늘은 여기는 경북도청 신도시죠. 여기 숲이 있죠. 이곳이 그 축제의 숲 그건데 약간 길이 열었어요. 한번 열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쯤 축제의 숲은 좀 다를 거예요. 뭔가 2년 전에 제가 여기서 뛰어봤거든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길일까요? 일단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. 시작부터 오르막길이에요. 자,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올라오다 보니까 어우, 숲. 야, 소나무 숲 멋있네요. 생각보다. 아마 이 길이 그 축제의 숲 그거예요. 이 숲이. 예, 장소는 경북도청 신도시 안동 상로 아파트 쪽에 옆에 있습니다. 자, 더 가보니까 점점 신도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기 신도시가 있죠. 점차 도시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길이 더 생겼어요. 제가 1학년 때 왔을 때는 여기 길이 완전 그 풀더미 곳이에요. 풀더미 곳입니다. 가다 보면 여기 쉼터가 하나 있죠. 운동기구도 있고요. 맞아, 진짜 여기 축제의 숲이야. 지금 저 아파트 뒤에 그 새로운 아파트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가 보이죠? 저 뒤에 저거입니다. 네, 저 끝에, 네, 좀 보이네요. 그리고 이거 뭐 교회 같은데, 네, 축제의 숲 맞네요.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축제의 숲이 제가 1학년 때 왔을 때보다 장관이 더 좋아졌습니다. 네, 길이 더 좋아졌죠. 인생의 모험을 한번 해봤네요. 지금 모험을 했습니다. 이곳에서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네, 제가 마스크를 썼어요. 지금 코로나 시기 때문에. 자, 인생은 이렇게 사는 것이다.